2차 도메인에 티스토리를 연결해서 애드센스 승인을 받으면 계속해서 티스토리로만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블로그에 글을 작성하기 시작하면 이 티스토리에 있는 글들이 검색 엔진에 노출이 되겠죠. 색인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티스토리의 글들이 계속해서 검색 엔진에 쌓이게 되는데, 이렇게 쌓여있는 티스토리에서 바로 연결을 끊고 블로그스팟으로 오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일단 주소 체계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아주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티스토리는 주소 뒤에 보시면 이 엔트리라는 주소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엔트리 뒤에 이어서 글 제목이 나오는 주소 체계로 이루어져 있고, 블로그스팟의 경우에는 연월일 형식으로 돼 있죠. 2024/09/ 글 제목, 이런 식으로 글의 형식, 글의 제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티스토리에서 쌓여있던 글들을 끊게 되면 블로그스팟에 가서 붙여서 글을 생성한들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이 뒤에 붙는 이 엔트리라는 글 제목으로 나오는 주소 체계 때문이죠. 그래서 연결을 끊는 그 순간부터 방문자가, 그러니까 즉 트래픽이 0에 수렴하게 되는 겁니다. 하루에 1000명, 500명 이렇게 들어오던 방문자도 이렇게 끊게 되면 한순간에 거의 0에 가깝게 돼요. 물론 뭔가 또 집요하게 이 블로그로 직접 들어오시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만 그런 분들은 많지는 않죠. 이 블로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검색 엔진에서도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더 이상 접속이 안 되는 그런 글들에 대해서는 노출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로 점점 밀리면서 결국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도대체 반은 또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timetable을 봤을 때 이게 최초로 생성을 했습니다. 또는 2차 도메인을 구입을 했겠죠. 그래서 2차 도메인에 티스토리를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승인글을 작성을 하게 되죠. 승인글을 대략 한 20개에서 한 40개 정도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또 대망의 애드센스 승인을 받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티스토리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이후에, 이 승인 이후에는 블로그스팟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한 것과의 차이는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은 글이 계속 쌓여 있을 경우에 100개, 200개 넘어갈 경우에 계속해서 검색 엔진에 글들이 쌓이는 그 과정을 통해서 내 도메인의 점수고 신뢰성 같은 것들이 다 누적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롭게 승인을 받은 얼마 안 된 상태에서는 검색 엔진이 이 애드센스 측에서는 이 승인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겠지만 검색 엔진은 아직 인정을 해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20개에서 40개 정도의 글을 썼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검색 엔진에서 글을 검색했을 때는 뭐 4개에서 6개 정도, 한 10% 정도만 색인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인 거죠. 이때는 옮겨도 약간의 위험은 있지만 그래도 괜찮다. 다시 시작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시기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저는 실제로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사용하는 도메인만 해도 한 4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티스토리로 일단 승인을 받고 받자마자 티스토리를 끊고 블로그스팟으로 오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이런 과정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위 도메인을 하나 더 만들어서 블로그스팟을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초창기에 옮기지 않으면 차라리 그냥 티스토리를 연결한 상태로 사용을 하시는 게 이 도메인 지수라든지 시간을 들인 그런 노력들이 허비되지 않기 때문에 글이 많이 쌓여 있다 하시면 그냥 그대로 티스토리 연결해서 쓰시고 하위 도메인으로 블로그스팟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스토리가 너무 싫다 나는, 근데 글이 쌓여 있는데 티스토리가 너무 싫어 이러면 워드프레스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좋지만 역시 단점은 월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되고, 뭐 어쨌든 이제 막 애드센스 승인을 받은 시점이라고 가정을 하고 블로그 연결, 그러니까 티스토리 연결을 끊고 블로그스팟으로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호스팅 KR이나 가비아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댓글에 가비아는 안 알려주시나요? 호스팅 KR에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이번에는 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스팅 KR부터 알려드리고 이어서 가비아로 알려드릴게요. 호스팅 KR에 들어오시면 오른쪽 위에 나의 서비스가 있습니다. 나의 서비스 보이시죠? 여기에 마우스를 올리면 대시보드부터 설정까지 메뉴가 나오게 되고 도메인을 누릅니다. 도메인을 누르면 나의 도메인 현황이 전체적으로 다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도메인을 하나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메인을 클릭하게 되면 연락처, 소유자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name server 및 DNS라고 있죠. 이걸 클릭합니다. 그러면 name server부터 DNS 레코드 관리 부분이 나오는데 레코드 관리를 보시면 지금 현재 블로그가 티스토리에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티스토리 레코드를 삭제를 하게 되면 도메인과 티스토리는 연결이 끊어지게 됩니다. 삭제를 누르시고 티스토리로 들어오셔서 관리 블로그에 들어오시면 개인 도메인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아마 처음에 2차 도메인 구입하시고 설정을 하셨을 텐데 이 부분도 삭제를 눌러줍니다. 자, 다음은 블로그스팟으로 다시 넘어와서 블로그스팟에서 설정을 누르시고 화면을 조금 내리다 보면 이렇게 게시 메뉴가 나옵니다. 블로그 주소 밑에 맞춤 도메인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2차 도메인과 연결할 블로그스팟이죠. 맞춤 도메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소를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나오는데 여기서 HTTPS는 붙이면 안 됩니다. 붙이면 URL이 잘못된 스키마로 시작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기 때문에 www. 도메인 주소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가끔 이 www를 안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블로그스팟에서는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붙인 상태로 저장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 도메인이 정말 입력한 사람이 맞는지, 가지고 있는 주인이 맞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 CNAME 레코드 두 개를 추가하게 됩니다. 여기 잘 읽어보시면 이름, 대상, 및 다시 이름, 대상 되어 있어요. CNAME이 총 두 개라는 거죠. 이름이 두 개라는 게 보이시죠? 네, 이 창을 그대로 띄워두신 상태로 아니면 이 부분 이름부터 여기 .com까지를 드래그를 해서 뭐 메모장에다가 붙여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www 그리고 무조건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이름이 계속 달라지는 건데 무작위로 생성되는 글자로 해서 총 두 개의 CNAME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새 레코드 추가가 보이실 겁니다. 호스팅 KR에서 새 레코드 추가를 누르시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레코드를 CNAME 두 개를 만들어 주시고 아까 앞에서 추가하라는 대로 www.ghs.google.com 그리고 위에는 호스트 이름 보시면 이름 QR 뭐 이렇게 돼 있죠. 굉장히 뭐 영어랑 숫자랑 막 섞여 있을 겁니다. 그 이름 그대로 컨트롤 C 해서 호스트 이름에다가 붙여 넣어 주시고 GV로 시작하는 이 .com까지 주소를 다 복사해서 넣어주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기 위에 보시면 제가 A 레코드로 3개 정도 추가를 해놨는데 이게 그 블로그스팟 서버 IP라고 합니다. 추가를 같이 하시는 것을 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메인 맞춤 도메인 설정이 끝났으면 현재로서는 도메인 redirection 그리고 HTTPS가 다 꺼져 있습니다. 이걸 다 활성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면 하나씩 차례대로 눌러주다 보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근데 HTTPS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태를 알 수 없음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야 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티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연결하면 거의 뭐 5분에서 10분 사이에 대부분 다 연결이 되지만 구글 블로그스팟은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확인하는 과정이 좀 걸리나 봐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하자마자 켰는데 접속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 되는 게 정상이고 시간이 좀 걸립니다. 많이 걸리면 한 이틀 정도 걸리는 경우도 간혹은 있는데 거의 하루면 대부분 접속이 되니 좀 천천히 다른 블로그에 글을 쓰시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하루 정도 지났을 때 어떤 모양이 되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HTTPS 사용 여부가 사용 가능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태가 사용 가능이 되어 있으면 이제 블로그스팟과 도메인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래서 검색 엔진에서도 이 보안에 관련돼서 이 블로그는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이어서 가비아로 블로그스팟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마이 가비아라고 있습니다. 클릭하고 들어오면 현재 이용 중인 서비스가 나오는데 도메인을 클릭합니다. 도메인이 나오는데 여기서 티스토리를 끊고 블로그스팟을 연결할 도메인의 오른쪽에 보시면 관리라고 버튼이, 이 관리를 눌러줍니다. 그럼 관리 페이지에 들어오게 되는데 오른쪽 아래 보시면 DNS 정보라고 있어요. DNS 정보에서 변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다시 도메인을 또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을 하지 않으면 위쪽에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티스토리를 끊고 블로그스팟을 연결할 도메인 하나 체크하시고 DNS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티스토리 연결을 끊을 수 있는 페이지로 나오는데 여기서 상태를 다 삭제를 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host.tistory.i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삭제하게 되면 티스토리와 도메인의 연결이 끊어지게 되고 레코드 추가를 눌러서 앞서 제가 호스팅 KR에서 보여드렸던 이 주소대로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이 주소는 아까 블로그스팟에서 나온 그대로 CNAME 두 개를 추가하시면 되니까 보시면서 똑같이 컨트롤 C V 해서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티스토리를 끊고 블로그스팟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승인을 받은 지 얼마 안 된 수익화 글을 쓰기 전 단계에서는 이러한 방법이 상당히 좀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기존에 많이 글이 축적된 상태라면 정말 많은 고민을 하신 후에 연결을 하시거나 아니면 하위 도메인을 이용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블로소득이었습니다.